의약품 이 세대 기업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경영권을 놓고 벌어지는 싸움입니다. 최근 고려아연이 이 대열에 합류했지만 이번에는 가족이 아닌 사업 파트너 간의 갈등입니다. 소비재가 아니어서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고려아연은 비철금속 제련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 기업입니다. 아연은 철이 녹슬지 않도록 도금하는 데 필수적인 소재로 산업의 햇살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회사의 연간 매출과 총시장 가치는 모두 10조 원을 넘습니다. 영풍그룹은 산업 내 28위에 해당하며 독특한 지배구조로 인해 법적 분쟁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영풍그룹은 1949년 장병희와 최기호 두 창립자가 공동으로 설립하였고 지금도 여러 세대에 걸쳐 협력하고 있습니다. 수익성이 가장 높은 자회사는 최씨가, 모회사는 장씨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씨는 수익을 통제하고 있지만 장씨는 배당금을 늘리기를 원하면서도 현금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갈등이 격화되자 9월 13일 MBK 투자펀드가 등장하고 장씨는 고려아연의 가치를 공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방정부도 개입하여 울산시는 지역기업이 투기자본에 넘어가는 것을 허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회사의 경영 상태가 혼란스럽다고 반박하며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장씨와 최씨 간의 경쟁은 10월 4일 이전에 누가 자신의 지분을 늘릴 것인지 결정할 것입니다. 친구와 사업하지 말라는 옛말이 다시 떠오르는 상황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